현재 기업들은 공급망 관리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최근 글로벌 선도 기업들은 이런 공급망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기술로 이 블록체인에 주목하기 시작했는데요. 블록체인 기술이 공급망의 신뢰도와 효율성 그리고 투명성을 높이고 또 공급망의 구조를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코트라는 최근 이 해외 시장 리포트를 통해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 제품을 추적하는 것은 의약품과 식품 그리고 패션의 운송 산업과 또 엄격한 규제가 적용되는 제품이 포함되는 산업군에서 유망하다 이렇게 밝혔는데요. 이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면 거래를 확인하기 위한 중앙기관이 없어도 되고 또 여러 공급망 참여자가 피투피 네트워크를 통해서 직접 거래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각 공급망의 참여자들은 거래 사항을 임의로 변경할 수 없고 또 암호화 방식으로 기록되는 공유 원장에 접근할 수 있는데요. 공급망에 참여하는 회사는 완전한 데이터의 가시성과 또 단일 정보 소스를 제공하고 있는 단일 공유 원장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정보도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모조품과 또 규제 위반, 배송 지연 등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데요. 특히 의약품과 같은 엄격한 규제가 적용되는 제품들을 다루는 기업들은 공급망에서 제품을 추적해야 할 필요성이 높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술이 더욱더 혁신적으로 변화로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